지금 대한민국의 부동산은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하고 상황이 비슷한 게 아니라 그때보다 상황이 더 안 좋다고 하죠. 이미 한국의 부동산은 거품이 잔뜩 끼어 있는 상태입니다. 가계부채가 이미 오이시디 국가 중에 탑을 찍었고 그 부채가 쉽사리 정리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은 집을 사기 위해서 대출받는 게 정부가 보증해주는 정책자금으로 해주는 대출 말고는 되게 상황이 어려운 거죠. 대출 이자도 지금 뭐 삼 퍼센트 중반 뭐 이렇게 정책자금으로 지원받는 뭐 대출은 이제 그 정도 나오나 보더라고요. 근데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그 삼 퍼센트 대출조차도 그게 계속된다. 그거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그러한지를 말입니다. 왜냐, 어느 시점이 되면 그조차도 이제 대출 금리가 올라간다라는 거죠. 세상에 대출 금리가 남들에게는 다 사 퍼센트 오 퍼센트인데 자기한테만 이 퍼센트로 계속 지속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 디딤돌이 니머니 하는 그 대출조차도 가산금리가 붙는다라는 거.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자 부담은 계속 늘어난다라는 거. 싸게 이, 싼 대출을 받아서 유리하다, 이득이다, 이런 생각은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살아가는 인생이, 우리의 삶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잘 궁리해 봐야죠. 잘 따져봐야 됩니다. 참으로 막막하죠. 사는 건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쉽게 그냥 되는 거 없다라는 거죠. 쉽게 뭔가를 극복하고 쉽게 풀려나가고 쉽게 정리되는 경우는 잘 없다라는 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구조조정의 과정은 참으로 힘든 겁니다. 되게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죠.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걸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지금도 여전히 서울에 아파트 샀기 때문에, 강남 삼 구에 아파트를 샀기 때문에 자기들은 이미 부자다, 되게 여유롭다, 자기는 충분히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마음 먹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 굳건히 먹고 살아가야죠. 좀 더 독해져야 되고, 좀 더 조심해야 되고, 더 추스리며 살아가야 됩니다. 살아간다라는 건, 인생이라는 건 쉬운 게 아니다라는 거. 항상 마음 독하게 먹고 더 대비하고 더 추스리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길이 열린다라는 거죠. 지금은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삶을 쉽게 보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살아갈지, 어떤 것들을 그려갈지 고민하고 또 고민해야 됩니다. 생각을 계속 해야 되고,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쉽지 않습니다. 너무 빡셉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그걸 자꾸 잊어버리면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 잃어버린 삼십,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데 이 말은 뭡니까? 한국에도 잃어버린 삼십 년이 시작됐다는 얘기입니다. 평당 일억씩 하는 아파트, 평당 이억 하는 아파트를 누가 삽니까? 사서 유지가 될 수 있는 사람 몇이나 되냐라는 겁니다.
삼십억이라고 지금 얘기하는데 십억 주고 샀던 사람들은 여유롭죠. 그때 쌌으니까. 근데 지금은요, 감당 못할 정도로 너무 비싸져 있다라는 겁니다. 집을 샀던 시기에 따라서 지금은 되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지금 되게 부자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뒤늦게 사서 다 뒤집어 써서 허덕이며 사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 이게 뭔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고민도 해야 되고 따져도 봐야 되고 잘 추스려야 되는 거죠. 살아가는 삶이, 인생이 참으로 막막하고 고민스럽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이걸 잘 극복하고 잘 감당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과연 그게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미 지금은요, 너무 무리하게 빚내서 집을 산 사람들이 지금 허덕이며 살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 앞으로 한국 사회에 엄청난 증거가 되겠죠. 빚내서 무리하게 살면 저렇게 하층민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나마 그들 중에서도 오 년, 십 년 버텨서 다시 빠져나올 기회를 갖든지, 아니면 그 집을 평생 이제 자신의 터전으로 삼고 자신의 경제 상황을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또 감내하며 사는 사람들은 일본판, 아, 한국판 짱구 아빠 되는 겁니다. 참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 현실 잘 들여다봐야 됩니다. 빡빡합니다. 저도 빡빡한 게 느껴지는데요. 당장 아니어도 앞으로 한 사 년, 오 년 지나고 나면 또 어떻게 변해 있으려나요? 예사롭지 않을 것 같습니다. 더 힘들어하고 더 빡빡하게 할 것 같다라는 겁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가야 되죠. 좀 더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쉽게 뭔가 풀릴 것 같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 험난한 시간을 어떻게 극복하고 견디고 또 안정화시킬지 생각해 둬야 된다라는 겁니다. 잘 다듬어 나가고 대비하고 갖춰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아야, 그렇게 지내야, 그래야 길이 열리지 않겠나라고 보는 거죠. 쉽지 않다라는 거, 어렵다라는 거, 그리고 계속해서 더 다듬어 나가야 된다라는 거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명심해야 되겠죠. 참으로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 많은 고민들도 있고요. 갖춰 나가고 다듬어 나가고 계속 움직여 봐야겠죠. 그런 결심으로, 그런 각오로 살아가면, 그러면 또 나아질 것 같습니다. 만들어 가 봐야죠. 다듬어 내야죠. 이뤄 가야죠. 결국은요, 그렇게 하나씩 둘씩 만들어 가다 보면 또 극복할 때가 온다라는 거죠. 근데 당장, 지금 당장 무리하게 큰 욕심 부리고 또 빚내서 무슨 짓을 하겠다라고 하면 큰 코 다칩니다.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절대 아니다.
정말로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돈을 손에 쥐고 있다라고 하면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 아예 쳐다도 보지 말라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항상 사는 건 팍팍합니다. 힘들죠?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나대고 까불어대고 우습게 생각하고 살면 그러면 더 이제 힘들어지는 겁니다. 정신 차리고 살자고요. 좀 더 대비하고 대응하고 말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그렇게 지내야 안전해지고 삶이 또 유지가 됩니다. 그냥 어떻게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쉽게 만만하게 우습게 까불어대면 무지하게 힘들어진다라는 거. 그걸 명심해야 되는 거죠. 살아가는 삶은, 인생은 항상 누군가에게나 쉽지 않은 법입니다. 마음을 굳건히 먹고 좀 더 독하게 독하게 살아가야 될 겁니다. 정신 차리고 살자고요. 이미 한국은행에서 말할 정도로 한국의 부동산 시장이, 한국의 가계부채가 심각하다라는 거. 그걸 자꾸 그냥 무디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냥 그러느니 하고 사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근데 빚은 절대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냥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 그거는 언제든 갚아야 되는 이제 숙제 같은 겁니다. 지금의 사람들이 너무 빚 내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빚 절대 당연한 거 아닙니다. 빚을 갚기 위해서 안간힘을 써야 된다라는 거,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안전하게 살아가야, 좀 더 조심해야, 그래야 나아지더라는 겁니다. 생각하고 따져보고 궁리하고 더 조심하고 지내야죠. 그래야 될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겁니다. 해내고 헤쳐나가고 다듬어가고 만들어가고 계속 움직여내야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필요하더라는 겁니다. 더 조심하고 대비하고 살자고요. 이상입니다.